화는 아닐지 모르겠는데 가게 이름 붙여놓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거기서 글자 하나 뜯어져 있는 거 봤어요.
학교에 가는데 3층이라고 이렇게 3층 가운데 이게 무슨 짝대기 같은 게 그어져 있어야 되는데 그 짝대기가 떨어져 있었어요.
응? 응?
간판에 글자 하나가 떨어져 있는 걸 봤어요.
응?
그게 리을이 떨어졌는데 거기 네모난 액자를 붙인다는 그 생각이 약간 좀 재밌었어요.
왜 리을을 사라지면 리을을 다시 그리거나 사면 되는데 왜 하필 액자를 붙여?
응?
저는 왜 하필 창틀을 붙여야 될까 궁금했어요.
버스 기사님이 열심히 운전하시는 거 보고 본받으려고 만든 것 같은데요, 막.
뭐냐, 우리가 평소에 우리 03번 저도 자주 타는데 그 03번을 탈 때 우리도 약간 기사님의 마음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가려고 타는 거니까.
저는 이렇게 매일 마을버스를 타는 주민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이제 꼬마 아저씨처럼 기사님들께서 감사한 마음도 가지게 될 것 같아서.